글쎄요, 나는 일단은 이제 이 사람을 좀 치환을 하는 것도 일리가 있다고 봐요. x 빼기 삼분의 파이를 t로 놓고 x가 삼분의 파이로 가면 t는 영으로 가도록 하는 거. 뭐 여기를 보고 나는 주로 이렇게 치환한다라고 설명을 많이 하거든.
네.
근데 어떤 분들은 뭐 여기를 보고 영이 되니까 얘가 영이 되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x가 빼기 삼분의 파이잖아. 그래서 x 플러스 삼분의 파이를 t로 놓는다. 뭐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나는 이렇게 설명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.
네.
그냥 뭐 각자의 취향이니까. 전 여길 보고 치환합니다. 그래, 음, 그게 좋으면 괜찮아. 좋은 방법이고 쌤은 여길 보고 하는 편이에요. 어, 어디든 다 좋은 결과 나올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자, 위아래 삼으로 나눠볼게. 그럼 그러니까 삼을 그냥 빼볼게. x 플러스 삼분의 파이고요. 그 다음에 뭐 sin x 루트 삼 코사인 x는 그대로 있습니다. 여기 아까 뭐로 치환하기로 우리가 하지 않았던가?
네.
어, 근데 여긴 플러스네?
근데 저기도 플러스 아니에요. S 마이너스 위로 가는 거.
어, 그렇구나. 아, 아 맞다 맞다.
네.
요 부분을 내가 실수했네요. 어, 정정할게. 음. <clears throat> 플러스가 맞구나. 그럼 limit t는 영이 되고요. 여기는 t가 되고요. 자, 이제 x자리는 t 빼기 삼분의 파이, x자리는 t 빼기 삼분의 파이가 됩니다. 근데 있잖아. 근데 여기서 그냥 깜깜해. 지금 어떻게 돼야 될지. 그러니까 저기 뭐 이분의 파이 곱하기 얼마 이렇게라도 나와 있으면 이걸 좀 각 변환 공식에 따라서 변환이라도 할 텐데 뭘 어떻게 해 지금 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
음.
뭘 어떻게. 그래서 이런 거 근데 나쁜 게 아니라니까. 경험을 해야 돼요. 나는 사실 아까부터 이거 합성하고 싶었어.
아,
되게 되게 합성하고 싶었어. A sin x, B cosine x 있으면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sin x 플러스 알파, 아, 미안, 알파인데 탄젠트 알파가 a분의 b가 되는 그러한 알파. 이 알파는 그런 알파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적용하면 허, 이 sin x 플러스 알파가 얼마였지?
루트 삼.
일분의 루트 삼, 육십 도 삼분의 파이네요. 하고 정리정돈이 됐어. 그리고 다시 시작해볼게.
아,
아, 이건 난 치환도 안 해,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영 되고 영 되고 똑같죠? 그럼 여기는 일이니까 답은 이.
팔, 이.
물론 치환을 해도 좋겠지만 예, 뭐 여기가 다 이렇게 똑같아 버리고 걔가 영이 된다고 노골적으로 나와 있어서 눈에 좀 띄었어요. 음. 끝.
아.